안녕하세요. 패션 디렉터 문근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문제 해결보다 발견, 예방 이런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제가 그 보고보다는 공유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공유를 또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가능하면은 그 할 계획이나 기획을 공유를 먼저 해서 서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는지 먼저 알고 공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업무를 서로 진행하면, 특히 팀워크로 해야 되는 경우는 그러면 업무가 업무적으로 서로 오해나 아니면 서로 커뮤니케이션 잘못해가 생기는 문제는 방지할 수 있잖아요. 그거의 연장선상 뭐 같은 맥락인데, 저는 문제를 해결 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문제가 생기면 해결 잘하는 사람들. 되게 일을 잘한다고 우리가 생각하죠. 일 잘하는 거 맞고요. 근데 이제 문제 해결을 잘하는 사람보다 문제를 잘 미리 발견하고 아니면 문제가 아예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사람이 훨씬 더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겠죠. 그래서 뭐 여기 있는 내용이 있죠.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그쵸? 생각해보면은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발견하거나 예방하는 게 문제를 생겼을 때 해결하는 것도 훨씬 더 좋은 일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결국 그것도 결국 커뮤니케이션 문제다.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면 특히 제가 얘기한 대로 생각을 공유하고 어떤 업무를 하거나 일을 할 때 그 업무를 어떻게 할 것인지 미리 공유하면 분명히 그 일에 대해서 먼저 경험한 사람이, 선배 사원이 그 경험을 공유해 줄 수 있고, 또 어떤 그 예상되는 문제점들이나 아니면 뭐 대부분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들, 그런 거를 미리 알려주면 그 부분을 좀 뛰어넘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미리 예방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문제가 많이 줄어들겠죠. 저는 그런 차원에서 많은 것들을 보는 편이에요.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이런 이런 문제가 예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, 그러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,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그런 경우의 수도 많은 것들 생각을 해요. 그러다 보면은 예상했던 부분이니까 어떤 일이 진행되면서 피해갈 수 없는 문제들도 있어요. 그거는 예상했던 부분이니까 감안하고 빨리 대응을 해서 해결하는 쪽으로 가고요. 그렇지 않고 가능한 피할 수 있는 문제들은 다 피해서 나오지 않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